감 같은 경우는 사실 버릴 데가 하나도 없거든요. 뭐 감꽃, 그리고 떫은 감, 그리고 감임, 감꼭지 이런 뭐 하나 버릴 데가 없는데, 이러한 소재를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떡류나 그 빵류, 디저트류, 그리고 뭐 면류 이런 것들이랑 적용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한 48종을 지금 만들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기존에 이제 떫은 감으로 가공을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곶감하고 홍시인데, 이제 그런 가공품들은 오랫동안 이제 가공품으로서 존재했었고, 그리고 또 그런 가공품들은 나이 드신 분들이 좋아하고요. 그리고 요새는 이제 신세대들이나 이제 가공의 트렌드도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다양한 그리고 그 가공품을 개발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었고, 그리고 우리 연구소가 지금까지 개발했는 것들을 이제 조금 성과도 공유하고 그리고 홍보도 해서 이런 연구 결과들을 현장에서 실용화를 시키고 또 업체에서 이런 것들을 사업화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개발도 하고 이런 것들을 전시도 하는 이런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.
감잎 분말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칼국수나 이렇게 수제비 같은 걸 만들어 봤을 때 일단 색깔도 예쁘고요. 그리고 이게 조직감이 되게 쫄깃쫄깃해서 이거 밀가루나 쌀가루에 이거 감잎 분말을 이용을 해서 어떤 제품들을 만들었을 때 굉장히 확장성도 높고 그리고 그 상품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특히 감잎 같은 경우는 그 뭐 레몬의 그 한 12배 정도의 비타민 C 함량도 많고, 그리고 항산화 활성도 높고, 그리고 그 스코폴리틴이라는 이게 혈전을 녹이면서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그 성분인데, 그러한 성분도 높고, 그래서 사실 녹차보다도 기능 성분에 있어서는 우위에 있는 부분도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기능 성분도 우수하고 이제 이런 그 다른 식품이랑 다른 식품에 적용을 했을 때 이렇게 장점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작년에 그 감잎에 대해서 좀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고, 이거를 이제 제품화시키고 그리고 요리에 적용을 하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많이 했었습니다. 현장에서 실용화되고 이것을 가지고 이제 사업화되는 것이 저희들이 바라는 부분이고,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이번에 행사를 했었는데, 특히 이제 그 중간 소재라 그러면은 감잎을 채취해서 분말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차를 만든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업체가 있어야지만 뭐 떡이든지 빵이든지 뭐 면류든지 이렇게 누구든지 전국 어디에서든지 이거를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, 이런 분말을 만들어주는 이렇게 중간 소재 업체가 전국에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. 그러한 중간 소재 업체를 하겠다라고 하는 상주에 있는 그 분이 저희들이랑 이제 한번 미팅을 가졌었는데, 그래서 저희들이 앞으로는 상주시하고 그리고 상주기술센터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그 상주에서 이런 감잎이나 아니면 곶감이나 이런 그 홍시 이런 중간 소재를 만들 수 있는 업체를 발굴하고, 이 업체가 그러한 역할들을 좀 해서 전국적으로 중간 소재를 납품하고, 그래서 특히 감 주산지에서 이러한 소재를 가지고 맥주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감이 칼국수를 만든다든지 또 뭐 보자기 곶감떡을 <laughs> 만든다든지 이러한 빵을 만든다든지 이러한 것들이 좀 활성화가 되면 우리 감 재배하는 농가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